구십사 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찾는 자는 발견할 것이다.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다 라고 하셨다. 이 절에서 목적을 이룰 때까지 찾음을 멈추지 말라 하셨다. 그리하면 마침내 얻을 것이다. 포기하지 말라. 이 생애에 얻지 못하면 다음 생애에서 얻을 것이다. 어찌 이 대단한 것을 단번에 얻을 수 있을까? 나의 영혼 속에 저장되어 있던 아버지 모습대로 내가 생겨나왔듯이 한 생애를 마감할 때 이번 생애에 쌓은 공부가 그대로 나의 영혼에 저장되었다가 새로운 몸을 받아 잉태되면 내가 닦았던 마지막 공부가 순식간에 다시 이루어진다. 마치 하나의 씨앗이 물과 영양이 맞으면 순식간에 그 모습을 만들어냄과 같다. 이러한 이치 때문에 이 하나됨을 이룰 수 있는 것이지 어찌 이 생에서 잠시 해보는 것으로서 다 성취할 수 있겠는가? 이 때문에 예수님은 찾을 때까지 구함을 멈추지 말라 하셨다. 세속을 끊고 산속 동굴을 찾아서 거처를 정한 밀라레빠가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결코 산에서 내려가지 않겠다는 서약의 시를 들어보자. 밀라레빠의 시 중에서 깨달음을 이룰 때까지 이 정적 속에 굳게 머물면서 굶어 죽더라도 음식을 찾아 마을로 내려가지 않을 것이며 얼어 죽더라도 옷을 찾아 내려가지 않으리라. 슬픔과 고통으로 죽더라도 속세의 향락을 구하지 않을 것이며 병들어 죽더라도 약을 찾아 내려가지 않으리라. 세속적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을 것이며 오직 부처를 이루는 데에 몸과 마음을 다 바치리라. 나아가 만일 이 서원을 어긴다면 법을 수호하는 신성한 존재들이여, 나의 목숨을 거두어 내세를 기약하게 하소서. 다시 바로옵건대 허망한 속세의 향락에 유혹당하지 않고 명상의 평화가 깊어지기를, 무의식의 평온함에 빠지지 않고 초의식의 꽃이 피어나기를.
마음이 빚어내는 갖가지 사념들에 흔들리지 않고 창조되지 않은 무성함이 내 안에 피어나기를, 나의 길과 수행법을 의심하지 않고 내 아버지의 족적을 따르게 되기를. 오, 자비로운 스승님, 변함없음의 화신이여, 당신의 은총으로 제가 정적 속에 올바로 머물기를 기원하나이다. 구십오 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약 그대들이 돈을 가지고 있다면 이자를 받고 빌려주지 말라. 오히려 다시 돌려받지 못할 자들에게 주어라 라고 하셨다. 수행하는 제자들이 무슨 돈이 있겠는가? 자신이 가진 것으로 남을 치료하든 가르침을 주든 할 때는 대가를 바라지 말고 베풀라는 뜻 같다. 또 보시의 측면에서도 도움을 준 다음에는 도움을 주었다는 생각마저도 없어져야만 온전한 보시가 성립된다. 구십육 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의 나라는 한 여자 같도다. 그 여자는 작은 효모 한 조각을 가루 반죽 속에 넣어 큰 빵 덩어리를 만들었도다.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라고 하셨다. 계속하여 천국에 대하여 설명하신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번도 하나님의 나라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오직 아버지의 나라라고만 하신다. 또한 천국도 저 하늘 위의 천국이 아니고 내 아버지가 계신 곳이라고 주체를 명확히 밝히고 계신다. 또 우리는 앞에서 천국은 겨자씨와 같다는 비유를 읽은 바 있다. 겨자씨가 하나의 나무로 자라는 것과 효모를 넣은 밀가루가 커다란 빵으로 불어나는 것이 같은 비유이다. 또 요한복음 첫머리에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었다는 것과도 일맥상통한다. 우리는 우리 몸속에서 겨자씨나 효모 같은 작은 씨알로 출발하여 마침내 하나된 아버지를 얻게 되고 그 하나된 아버지로 인하여 거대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까지도 깨닫게 된다. 저 하늘 위에 하늘까지도 알게 되는 것이다.
구십칠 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의 나라는 밀가루를 가득 채운 항아리를 이고 가는 한 여인과 같다. 그녀가 먼 길을 걸어 집으로 가고 있는 동안 항아리 손잡이가 깨져 밀가루는 그녀가 걸어온 길 위에 쏟아졌지만 그녀는 알지 못하였다. 그 여인이 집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동이를 내려놓고 그것이 빈 것을 발견하였다라고 하셨다. 앞절에서는 겨자씨 같고 효모 같은 팽창으로 비유하더니 여기서는 밀가루가 가득 채워져 있는 항아리가 여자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새어나가서 마침내 텅 비게 된다고 말씀하신다. 삼 단계의 진행이다. 첫째는 밀가루가 가득 채워진 항아리이고, 둘째는 걸어가는 동안 밀가루가 계속 흩어진 것이고, 셋째는 마침내 텅 비어서 본래의 원점으로 되돌아갔다는 것이다. 십일 절에서 저 하늘도 마침내는 사라질 것이요 또 그 하늘 위의 하늘도 또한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셨으니 십 차원까지의 세계이든 다중우주론이든 결국은 모두 사라질 것이다. 천국도 이와 같다. 결국은 가득 찬 밀가루가 흩어져 종착역까지 가면 텅 비어서 시작과 끝이 만날 것이다. 이것이 또한 우주 반복론이며 무에서 유로, 유에서 다시 무로 돌아감이니 예수님은 이것을 동과 정, 팽창과 휴식이라고 단언하셨다. 무극에서 태극으로, 태극에서 세계와 만물이 생겨났고 결국은 만물과 세계가 다시 무극으로 되돌아감을 간략히 동과 휴식으로 설명하신 것이다. 이미 무극의 이치를 경험하신 예수님은 천국에 집착하는 제자들에게 그러한 세계 또한 사라질 것이라고 비유하시고 있다. 구십팔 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 나라는 아주 힘 있는 사람을 죽이려는 어떤 사람과 같으니라. 그는 자신의 집에서 칼을 뽑아들고 어떻게 손을 사용해야 하는지 알아보려고 칼로 벽을 찔러보았느니라. 그러고 나서 그는 그 힘센 사람을 죽였느니라 라고 하셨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나라는 일차적으로는 아버지 계시는 곳, 즉 나의 몸속이다. 또 예수님은 이 수련의 길을 가는 데 있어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욕망이나 갈등을 내 집에 침입하는 도둑이나 내 마음속의 사자 등으로 비유하기도 하셨다. 내 집안의 힘센 자를 죽이려는 것도 이처럼 이 수행의 길을 가는 것을 가로막는 내 마음의 갈등을 뜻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이 강적은 단숨에 죽일 수 없으므로 수행의 힘을 길러서 관념의 벽을 무너뜨린 후에야 제거할 수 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수련하면서도 아직도 하나님과 천국에 대한 기존의 관습을 무너뜨리지 못하고 있다. 이 때문에 수행자는 이제껏 살아오면서 가져왔던 많은 세상관념의 벽들을 무너뜨려야만 내 마음의 강적을 제거하고 아버지를 세울 수 있다. 구십구 절. 제자들이 예수께 당신의 형제들과 어머니가 밖에서 계십니다 라고 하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야말로 나의 형제들이고 나의 어머니이다. 그들이야말로 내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이다 라고 하셨다. 우리네 전통 교육은 부모와 스승을 동일시하였다. 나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분들은 나의 부모님이지만 내가 인간답게 도리를 지켜서 살 수 있도록 가르치는 이는 나의 스승이니 이분 또한 나의 부모와 마찬가지로 중요하다는 사상이다. 예수님에게는 육신의 부모 형제보다는 영생의 길을 함께 가는 사람들이 나의 형제요, 영생을 알게 해주는 아버지 어머니가 진정한 부모인 것이다. 백 절. 그들이 예수께 금화 한 개를 보이며 말씀드리기를 카이사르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세금을 요구합니다 라고 하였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카이사르에게 속한 것은 카이사르에게 주어라. 하나님께 속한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그리고 나의 것은 나에게 달라라고 하셨다.
예수님의 입장을 분명하게 밝히신 중요한 말씀이다. 로마의 것은 로마로, 유대의 하나님의 것은 유대의 하나님에게로 돌려주라고 하시며 로마와 유대를 다른 개체로 구분함으로써 자신과는 별개임을 선언하셨다. 이로 미루어 볼 때 현대의 교회들이 유대의 하나님과 예수의 아버지를 혼용해서 쓰는 것은 분명 잘못된 일이다. 이 때문에 기존 성경에서는 마지막 구절을 빼버렸다. 백일 절. 나처럼 아버지와 어머니를 증오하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가 될 수 없다. 그리고 나처럼 아버지와 어머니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가 될 수 없다. 그러나 나의 참된 어머니는 나에게 생명을 주었다 라고 하셨다. 앞뒤 말이 서로 반목인 것 같지만 명확히 구분짓는 말이다. 바로 육신의 부모와 진정한 나인 내 몸속의 부모이다. 낳고 길러주신 부모를 부정한다기보다는 나의 부모이든 나의 자식이든 상관없이 인간이면 누구나 자신 내면의 진아, 즉 내 몸속의 부모를 찾아야만 한다는 궁극적인 목표를 부각하신 말씀이다. 이십이 절에서 남성 수행자나 여성 수행자나 모두 자신을 닮은 것이 몸속에 생겨남을 묘사하였기에 예수님에게는 남성 여성의 남녀차별 개념은 없다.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하나 되고 남자는 남자가 아니요 여자는 여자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셨고 나의 참된 어머니가 영생을 주셨다라고 하신다.